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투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여러분의 공인중개사 합격을 위해서 제가 민법과 중개사법의 지팡이, 민중의 지팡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원숭이도 쉬운 중개사법 제십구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제십구 강에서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일, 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강의 자료는 네이버밴드, 공인중개사 민법 Kim Hwa Hyun쌤에 모두 다 올려드렸습니다. 일 강부터 십구 강까지 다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면 바로 합격합니다. 이 시간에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인데 일단 확인설명서 서식이 네 가지고 넷 중에 일 번이 제일 중요하죠. 주거용 건축물이 제일 중요하고 다음 비주거용, 토지, 임목, 광업지단, 공장지단이 있습니다. 그럼 시험은 일 번 주거용을 정확히 숙지하시고 나머지는 주거용과 차이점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시간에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일 주거용 건축물을 공부하겠습니다. 이건 세 가지로 분류되는데 첫째, 개업공인중개사 기본, 기본 확인사항이 있고 두 번째, 개업공인중개사 세부 확인사항이 있습니다. 세 번째, 중개보수 등으로 나뉩니다. 그럼 일 번 기본 확인사항이 동그라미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총 여덟 개가 있고 이 번 세부 확인사항은 구 번, 십 번, 십일, 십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개보수 등에는 동그라미 십삼 번 딱 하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잘 분류해야 되는데 먼저 기본 확인사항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직접 확인한 사항을 기재합니다. 근데 이 번에서 세부 확인사항 있죠. 구, 십, 십일, 십이가 있죠. 그래서 구 번은 매도 임대의뢰인이 고지한 사항을 기재합니다. 다음 십, 십일, 십이는 매도 임대의뢰인에게 자료를 요구해서 확인한 사항을 기재합니다. 그러니까 세부 확인사항 구, 십, 십일, 십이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직접 확인한 게 아니죠. 다 매도 임대의뢰인에게 고지하거나 자료를 요구해서 그걸 적는 겁니다. 큰 틀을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럼 확인설명서 크게 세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세 번째 장이 있습니다. 글씨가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이것을 제가 첫 번째 장부터 차례대로 확대해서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이거 만들려고 제가 엄청나게 고생했어요.
자, 먼저 처음부터 보는 겁니다. 먼저 제목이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일 주거용 건축물입니다. 아래 확인 설명 자료가 있습니까? 그럼 이것은 자 이렇게 작성합니다. 아래 보세요. 확인 설명 자료 항목에 파란색 글씨 확인 설명 근거 자료 등 있습니까? 위쪽에 파란색 보여요? 여기를 말합니다. 이 등에는 개업공인사가 확인 설명 과정에서 제시한 자료를 적으며, 다음 빨강색 나오죠. 대상 물건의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 사항, 위쪽에 빨강색 보여요? 여기를 말합니다. 이 사항에는 매도 임대 의뢰인에게 요구한 사항 및 그 관련 자료 제출 여부와 동그라미 구 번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사항부터 동그라미 십이 번 환경 조건까지, 이게 아까 세부 확인사항 구, 십, 십일, 십이죠. 이 항목을 확인하기 위한 자료 요구 및 그 불응 여부를 적습니다. 왼쪽 빨간색 칸에 적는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상단에 로마자 일 번 개업공인사 기본 확인사항이 있습니다. 일 번부터 팔 번이 있었죠. 그 중에 아래 동그라미 일 번 대상 물건 표시가 있는데 토지가 있고 아래 건축물이 있습니다. 건축물에 빨강색 보여요? 내진 설계 적용 여부와 내진 능력을 적습니다. 중요한 게 이게 어디에 속하는가? 기본 확인사항입니까? 세부입니까? 기본 확인사항이죠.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동그라미 일 번 대상 물건 표시는 아래와 같이 기재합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 대상 물건 표시부터 동그라미 팔 번 취득 시 부담할 조세 종류 및 세율까지는 이게 기본 확인사항이죠. 이건 아까 했었죠. 개업공인사가 확인한 사항을 적습니다. 다음 다시 동그라미 일 번 대상 물건 표시는 토지 대장 및 건축물 대장 등을 확인하여 적고, 다음 건축물 방향 나와요. 위쪽 표에서 건축물 방향 보입니까? 파란색 박스 여기를 말합니다. 다시 건축물 방향은 주택의 경우 거실이나 안방 등 주실, 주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전보로 가봤어요? 전보로 가면 어디로 이사할까 물어보면 안방이 어디를 향하라 그래요. 안방이 동쪽을 향하라 이렇게. 그러니까 주실입니다. 주실 방향을. 다음 그 밖의 건축물은 주된 출입구입니다. 여러분 가게 하려고 전보로 가봤어요? 그러면 출입구가 어디를 향하라 그래요. 남쪽을 향해라, 동쪽을 향하라. 그렇게 점쟁이가 말합니다. 그러게 주된 출입구 방향을 기준으로 남향, 북향 등 방향을 적고, 그 다음 방향 기준이 불분명한 경우 기준을 내가 직접 표시해 적습니다.
그 다음 이제 상단에 동그라미 이 번 권리관계 서식이 나오죠. 그럼 아래 박스처럼 적습니다. 동그라미 이 번 권리관계의 등기부 기재사항 보여요? 그 위쪽 서식에 박스 보여요? 여기를 말합니다. 이 기재사항은 등기사항 증명서를 확인하여 적습니다. 다음 다시 동그라미 이 번 권리관계에 자, 민간임대 등록 여부 보여요? 위쪽 서식에서 파란색 박스 보입니까? 민간임대 등록 여부가 있습니다. 이 여부는 대상 물건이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등록된 민간임대주택인지 여부를 임대주택정보 체계에 접속해서 확인하거나 또는 임대인에 확인하여 공란 안에 브이피오 표시하고, 다음 민간임대주택인 경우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권리 의무사항을 임차인에게 설명도 해줍니다. 그 다음 다시 아래 보세요. 동그라미 이 번 권리관계에서 자, 계약갱시 요구권 행사 여부 있습니까? 위쪽 서식에 파란색 박스 여기를 말합니다. 행사 여부는 대상 물건이 주택임대차 보호법 적용받는 주택으로서 임차인이 있는 경우 매도인 또는 임대인으로부터 계약갱시 요구권 행사 여부에 관한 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받으면 확인해 브이피로 표시하고 해당 서류를 첨부하고, 다음 서류를 받지 못한 경우에는 미확인의 브이피로 표시하며, 다음 임대인이 없는 경우에는 해당 없음에 브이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주임법에 계약갱신 요구가 있죠. 이걸 임차인이 행사했는가 안 했는가를 확인해 적으란 말이죠. 그 다음 다시 아래에서 동그라미 이 번 권리관계에서 다가구주택 확인서류 제출 여부는 위쪽 서식의 파란색 박스 거기 말합니다. 이 제출 여부는 대상 물건이 다가구 주택인 경우로서 매도인 임대인 또는 개업공인사가 주민센터 등에 발급받은 다가구주택 확정일자 부여 현황 가로 끊어두고 현황이 그 적힌 서류를 제출하면 제출의 브이로 표시하고, 제출하지 않은 경우는 미제출의 브이로 표시하며, 다음 다가구 주택이 아닐 수 있죠. 아닌 경우에는 해당 없음의 브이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의뢰인에게 설명해 줘야겠죠. 다시 위쪽 서식 보세요. 서식에서 동그라미 이 번에서 권리관계 보입니까? 거기서 바로 옆에 민간임대 등록 여부와 그 아래 계약갱시 요구권 행사 여부, 마지막에 다가구주택 확인서류 제출 여부 세 가지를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동그라미 삼 번이 있죠. 토지이용계획, 공포상 이용 제한 및 거래 규제 가능상 가로 열고 토지, 토지에 가는 겁니다. 그 아래 박스처럼 적습니다. 아래 보세요. 동그라미 삼 번 토지이용계획, 공포상 이용 제한 및 거래 규제 가능상 토지에서 파란색 글씨 나오죠. 자, 건폐율 상한 및 용적률 상한 보여요? 이건 시군 조례에 따라 적고, 저 위쪽 서식에 여기 파란색 박스 보이죠? 건폐율 상한, 용적률 상한은 뭘 보고 적어요? 시군 조례, 시군 조례입니다. 다시 밑으로 내려오면 도시군 계획시설과 지구단위 계획구역, 그 밖의 도시군 관리계획은 개업공인사가 확인하여 적습니다. 위쪽 서식에서 이쪽 박스, 여기는 개업공인사가 확인하여 적습니다. 그 다음 그 밖의 이용 제한 및 거래 규제에 관한 사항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내용을 확인하고, 저기 이쪽 서식에서 또 조그만 박스 보이죠? 여기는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공부에서 확인할 수 없는 사항은 부동산 종합 공부 시스템에서 확인하 적습니다. 네, 제일 아래에 가로 열고 임대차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임대차는 위쪽 서식 동그라미 삼 번 이 전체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임대차에서는 토지이용계획 공포상위원이 안 중요하거든요. 잠깐 이따 나갈 거죠? 안 중요하니까 임대차에서는 전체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안 적겠죠? 안 적어도 됩니다. 다음 이쪽 서식에 동그라미 사 번 입지 조건이 있거든요. 그럼 입지 조건은 다섯 개를 놓으셔야 돼요. 첫 글자 도대 주교판 외웁니다. 도대 주교판 이렇게 오세요. 주거용에는 도대 주교판 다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서식에 없는 게 있거든요. 그걸 같이 외울 겁니다. 일단 오늘은 주거용에는 도대 주교판 다 있다. 기억합니다. 그 다음 이쪽 서식에 동그라미 오 번 관리 가능 사항이 있고 육 번 비선호 시설은 일 킬로미터 이내 걸 적습니다. 칠 번 거래 이전 금액 등, 팔 번이 취득 시 부담할 조세 종류 세율이 있죠. 아래처럼 해서 동그라미 칠 번 거래 예정 금액 등의 거래 예정 금액은 중개 완성되기 전, 전 거래 예정 금액을 적어요. 그리고 개별 공시가 및 건물 주택 공시가격은 중개 완성되기 전, 전 공시된 공시지가 및 공시가격을 적습니다. 다 완성 전, 전이죠. 가로 열고 임대차의 경우에는 개별 공시가와 건물 공시가격을 생략할 수 있어요. 그냥 임대차는 공시가가 필요 없죠. 그래서 임대차에서는 개별 공시가, 주택 공시가격 생략할 수 있다. 기억하세요. 필요 없으니까 생략할 수 있다. 그러게 위쪽에 동그라미 칠 번을 그래 적습니다.
그 다음 이제 동그라미 팔 번 취득시 부담할 조세는 아래처럼 적습니다. 자, 팔 번 취득시 부담할 조세 종류 및 세율은 여기도 중개 완성하기 전, 전 지방세법 내용을 확인하여 적습니다. 가로 열고 임대차는 여긴 제외죠, 제외. 임대차가 취득세 내는 거 아니죠? 생략할 수 있다가 제외한다. 임대차는 안 적습니다. 임차인은 취득세 내지 않습니다. 다 중개 완성되기 전, 전이었죠? 그 다음 이제 지금까지 기본 확인사항이었고, 이제부터 볼게 개업공인중개사 세부 확인사항인데 아까 네 가지였죠? 구, 십이, 십일, 십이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구, 십, 십일, 십일 앞글자예요. 실내 벽화, 실내 벽화입니다. 그럼 주거용 지금 세부죠, 세부. 그럼 주택을 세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현관문을 쫙 열었더니 아주 훌륭한 멋있는 실내 벽화가 있어요. 다시 세부를 확인하려고 현관문을 쫙 열었더니 뭐가 있다? 아주 멋있는 실내 벽화가 있다. 그래서 실내 벽화 네 가지가 세부 확인사항입니다. 그 중에 실, 실제 권리관계 등은 매도 임대 의뢰인이 고지한 사항을 기재한다 했죠. 다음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은 이제 매도 임대 의뢰인에게 자료를 요구해서 확인하는 사항을 기재한다고 했습니다. 자, 자세한 사항 보겠습니다. 이제 로마자 이 번 개업공인중개사 세부 확인사항에서 먼저 동그라미 구 번 실, 실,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 권리사항이 있습니다. 아래처럼 적습니다. 자, 동그라미 구 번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은 매도 임대 의뢰인이 고지한 사항, 가로 열고 얘가 써있죠. 법정이상 유치권, 주임법에 따른 임대차, 토지에 부착된 조감물 정원수, 그 다음 말이 신설됐죠. 계약 전 소유권 변동 여부, 도로 점용허가 여부 및 권리 의무 승계 대상 여부 등을 적습니다. 그리고 당, 근저당권 등이 설정된 경우는 채권 최고액만 확인하여 적습니다. 이게 권리관계인데, 그러니까 등기부에 기재된 건 로마자 일 번 기본 확인사항에 적고, 등기부에 공시되지 않은 것은 여기 있는 동그라미 구 번 실질 권리관계 등에 적습니다. 그러니까 권리관계가 나눠요. 등기된 것은 아까 위쪽에 동그라미 삼 번, 등기 안 된 것은 지금 여기 동그라미 구 번 이렇게 적는 겁니다. 그 다음 동그라미 십 번이 내, 실내, 내, 내부 외부 시설물 상태입니다. 그래서 특이한 게 빨강색 있죠. 소방에서 단독 경보용 감지기를 있는 거 없는 거 적습니다. 오른쪽 또 빨간색 있죠. 아파트는 제외합니다. 아파트를 제외한 주택만 단독 경보용 감지기가 있는가를 적습니다.
다음 십일 번 벽면 바닥 도배 상태가 있고 십이 번 환경조건이 있는데, 자, 바닥면이 오래 신설됐죠. 그래서 벽면 바닥면도 있어요. 도배가 있습니다. 십이 번 환경조건은 세 가지죠. 일조 소음, 진동. 오른쪽에 진동 보여요? 일조 소음, 진동, 일소진 세 가지가 환경조건이고, 이 십이 번 환경조건은 여기 있는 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에만 있습니다. 그 다음 지금까지 구, 십일, 십일, 십이 세부 확인사항 봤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중개보수 등이 있습니다. 그럼 동그라미 십삼 번 중개보수 및 실비금액 산출력 있습니까? 오른쪽 끝에 빨간색 박스, 부가세는 별도 부과합니다. 그러니까 수수료와 중개보수와 별도로 별도로 받아요. 부가세 포함 틀리고 별도 부과라고 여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 말이 십삼 번처럼 박스처럼, 자, 중개보수 및 실비는 개업공인사와 중개의뢰인이 협의해 결정을 줄 때 중개보수는 거래금액 틀려요. 거래 예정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서명 날인 해야겠죠. 내 위쪽에서 매도인과 매수인 등 거래 당사자는 서명 또는 날인인데, 아래 개업공인사와 소속공인사는 서명 및 날인입니다. 그래서 전에 공부했죠. 중개 완성 후 작성한 게 두 가지죠. 거래계약서, 확인설명서. 이 두 가지 서식에 개공사와 소공은 서명 및 날인이고 나머지는 다 또는이라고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 아래처럼 적어요. 공동중개할 수 있죠. 공동중개 시 참여한 개업공인사와 가로고 소공 포함합니다. 이제는 모두 서명 및 날인이 하며 두 명 넘을 때는 별지 작성해서 첨부합니다. 지금까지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일 주거용 건축물을 공부했습니다. 이걸 정확히 숙지하시고 이제 다음 시간에 나머지 세 가지 서식과 차이점을 공부하면 이제 두 시간 만에 확인설명서가 끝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